대박! 미스터트롯의 오프닝 곡에서 이찬원의 놀라운 작곡 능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그의 멜로디와 가사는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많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이 곡을 위해 티비조선이 얼마나 많은 예산을 투자했는지 그 의도와 열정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찬원이 돌아온다는 소식이 팬들에게 전해지면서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오는 시월 그가 정규 앨범으로 돌아올 예정이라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동안의 기다림과 그리움이 가득했지만 이젠 그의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두근거립니다. 새로운 앨범의 발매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은 더욱 들떠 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와 감성이 가득 담길 새로운 음악이 기다려지며 팬들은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 스터디부터 집중 교육, 음반 발매 기념 이벤트까지 팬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여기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울산 시내버스의 광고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구월에는 전국 곳곳에서 스트리밍 스터디 교육이 진행되며 팬들은 이미 구월 초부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함께 나누며 그의 복귀를 축하하는 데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찬원의 신곡 미운 사랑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벌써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깊은 감성과 목소리가 그대로 담겨 있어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로 채워진 순간마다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이찬원의 복귀를 기다리며 그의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이 특별한 순간을 기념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의 돌아옴을 축하하며 그의 음악에 다시 한번 빠져들 준비를 해봅시다. 시월, 이찬원의 목소리와 노래가 다시 울려 퍼질 때까지 기대감을 안고 기다려봅시다. 그와 함께 그의 음악을 듣고 그의 무대를 응원하는 순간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의 컴백이 우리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모든 팬들은 그의 매력에 다시 한번 빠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시작과 그가 만들어낼 음악의 세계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이찬원의 음악이 다시 우리의 마음을 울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가 돌아오는 순간을 기다리며 그의 매력적인 무대와 감동적인 음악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